6월에 15번 X의 평균 원자량을 구하기 위한 수행탐구 활동인데 자연계에 존재하는 X의 동위원소와 각각의 원자량을 조사하였다. 원자량은 A 동위원소, B 동위원소라고 할게. A 동위원소의 원자량은 A, B 동위원소의 원자량은 B. 근데 원자량이 동위원소의 질량수가 B가 A보다 크다라는 거는 원자량은 B가 A보다 크다. 원자량에 따른 X의 동위원소의 존재 비율이 19.9하고 80.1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X의 평균 원자량을 구했는데 X의 평균 원자량이 W래요. 그러면 지금 이제 여기에서 B의 존재 비율이 A의 존재 비율보다 크기 때문에 평균 원자량은 원자량 B 값에 가까운 원자량 값이 나올 테고, 그래서 이제 보기에 기역에서는 평균 원자량을 계산하라고 했는데 평균 원자량은 각각의 원자량 곱하기 존재 비율. 그러면 A 곱하기 100분의 19.9 더하기 B 곱하기 100분의 80.1이 나오겠네. 그러면 그걸 계산하면 기역 맞는 거고. 그 다음에 중성자 수를 물어봤는데 얘네가 우리 그냥 임의적으로 원자 번호가 n번이라고 합시다. n번. 그러면 얘는 양성자 수가 n개가 되는 거지. 그런데 질량수가 B가 A보다 크다라는 거는 중성자 수가 B가 A보다 한 개 이상 많을 거라고. 그래서 중성자 수는 원자량이 큰 B, 즉 질량수가 큰 B가 A보다 많아야 된다. 그 다음에 디귿 갈게. 디귿. 1g의 B에 들어있는 전체 양성자 수분의 1g의 A에 들어있는 전체 양성자 수를 물어봤는데, 먼저 양성자 수를 알기 위해서는 1g에 해당하는 B의 양을 알아야 되겠지. 그러면 B의 양은 B의 분자량분의 1몰이 되는 거고, 그리고 1g의 A의 양은 원자량 A분의 1몰이 되는 거고, 그리고 전체 양성자 수를 물어봤으니까 얘네가 우리가 이제 원자 번호가 n번, 그럼 양성자 n개, 그래서 여기다가 n개, n개를 곱해주면 전체 양성자 수분의 전체 양성자 수가 나올 거야. 그런데요, A분의 1몰과 B분의 1몰 중에 누가 더 양이 많냐? 원자량이 작은 A가 원자량이 큰 B보다 같은 질량일 때의 양이 더 많겠지. 그래서 A분의 1 값은 크고 B분의 1 값은 상대적으로 작기 때문에 이 값은 1보다 어떻게 돼야 된다? 큰 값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디귿도 맞는 이야기가 되고요. 그래서 정답은 5번 기역 디귿이 돼야 돼.